네, 청년 일로 와봐. 이 자매 어딨어요?
어디요?
이 자매가 얼굴 부담 믿음이 좋아. 몸매 부담도 믿음이 좋고, 그냥 이 자매 자체가 믿음이야. 그러니까 사명이다 생각하고, 자, 우리, 자, 어떻게 해요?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마음에 들면 손 꼭 잡고 같이 내려가고, 마음에 안 들면 혼자 냅다 뛰어가면 돼요. 자, 마음에 준비했어? 네.
나 통장이 세 개요.
하나, 둘, 셋.
받음으로 또박또박 해드리기 바랍니다. 정확한 거는
두 눈, 두 눈 닫아보세요. 보다이, 보다이 드립니다.
아멘! 나도 빨간색 와! 야, 여러분, 방송가 방송에 소리가 납니다. 야, 이분은, 빰, 빠라빠라빠라.
어서 오세요. 세상에.
야, 진짜.
네, 본인 소개 한번. 이미진 씨, 어떻게 오셨어요?
이미지.
여기 교인, 교인이세요?
어, 교,
네, 그러면.
여러분, 더 환영해주세요. 여러분, 아들,
와,
태신자, 태신자.
오늘 교회 처음 오셨어요?
야, 진짜요?
세상에.
오, 오늘도 이불도 예배하셨어요.
야, 세상에. 아니, 잠깐만요.
네.
평상시에 얼마나 남의 떡이 커 보였으면 아무도 못 맞추는 걸 본인이 떡하니 맞추셨네요. 센스 있다. 자, 우리 이미진 씨께는 정말 큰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가구 갖고 있대 되지 않았어요?
아, 그렇죠.
여호와 이레 주님이 예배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보르네오 가구 아시죠? 보르네오 가구 아시죠?
어, 벌써 왔어요. 예.
보르네오 가구에서 협찬하는 가구를, 원목 가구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마.
집안이 확 달라집니다, 이거.
정말 재밌다.
예. 집안 살아난다, 이거.
고급져?
예.
네, 원목 가구 익숙치지 않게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어, 어.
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우리 빛나 자매님이라고 드려도 되겠죠?
네.
그래요. 우리 빛나 자매님께는 seafood 좋아하세요?
와, 역시 예배하셨어요.
너무 잘됐다.
예.
Seafood 외식 상품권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정말 귀한 어, seafood 외식 상품 일로 오세요. 네. 네, 먹어도 먹어도 물리지 않는 최고가. 네, seafood 외식 상품권. 여러분, 박수로! 네, 감사합니다. 많이 드시죠?
예, 예.
네, 네.
주의사항 있어요.
주의사항 있어요. 외식 상품권이니까 밖에 나가서 드셔야 돼요.
동아리에서 꼭 드셔야 돼요.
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외식하면서.